줄기 쪽을 밟았다가 학교 가는 길이래. 맵 이름이. 학교에 늦어가지고 빨리 가는 사람이야. 그 와중에 나랑 박치기 하려는 인간도 있어. 엄마야! 어, 탁석! <laughs> 저 붕붕이 선생님이냐? <laughs> I made this to destroy endless. 어마체를 끝내려고 이 맵을 만들었다고? 죽을래? <laughs> 어떡하지 이거? 야! <laughs> 만약에 이거를 좋다고? 야! 안 돼! <laughs> 안 돼 이거! 오! 이것도 안 돼! 봐봐요. 그냥 가면 안 돼. 진짜 살짝 걸쳐야 되네? 우와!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몬스터들도 별로 안 나오고 아이템을 안 줘도 쉽게 갈 수 있는 맵처럼 보이거든요? 그냥 그래 보여. 평범한 맵 인 것 같아요. 뭐야! 야! 아니, <laughs> 아니, 참나. 오! 그러면은 무조건 죽을 텐데. 어디서 쿠파 소리가 나거든요? 넘어가! 다 밟아놔. 이거는 똥맵 같은데? 아직도 남았어? 밟아놔야 돼요.
죽일 필요 없어. 와우! 저 뚱땡이 없었으면 난 큰일 났네. <laughs> 위험하다. 맵이 너무 위험해. 태양 각도가 이상하지 않았어요? 오케이. 아하! 저 쳤어야 됐나 위에? 안 치는 순간 나 망했나? 뭐지? 위로 간 순간 나 망했나? 오씨. Nice! SMRPG. 슈퍼마리오 RPG? Thanks. 뭐가? 아이템도 안 주는데 뭐가 thanks야? 제작자가 아까 뭐라고 썼는데? 뭐지? 여기가 샵이래요. 상점이래. One up? Hi 마리오, want to buy one up? 와들디. 얘 이름이 <laughs> 와들디래요. 와들디. <laughs> 보너스! 보너스! 가! 안 사. 웨이들디. 그니까 커비. 점프 마리오! 점프하세요! 뭐야 이건? 몰라 임마. Save me 마리오! 날 지켜줘! 저기 와들디 있어. No! Thank you 마리오! 뭐 임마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Thank you for saving me, 마리오. 나 죽였는데? <laughs> 어? 여기에 고양이가 있다는 건가? 오! 좋아요. 무난한 맵일 것 같은데? 야, 깜짝이야! 어씨! <laughs> 야, 일기토 뜨게 만드네, 보거라. <laughs> 무슨. 오, 나 방금 헛손질했어. 와! 어? 아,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죠? 또 물 들어간다. 오! 어, 뒤에 뭐야? <laughs> 아! 끝났다. 우! 아, 이거 뭔 맵이야. 저 화자 아니냐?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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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? 아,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그냥 갑니다. 어, 깜짝이야. 아씨. 이거 먹고 저 붕붕이 춤춘다.
없어! 없다고! 이거를 뛰라고! 미친, 없어졌다. 살았다. 근데 살았어요. 아니, 또 뭐? 일로 와봐. 아, 미친. 맵을 알면? 맵을 알면? 마지막에 불꽃도 있네? 내가 막 이러고 뛰었는데? 거리가 막 엄청나게 멀면은? 다행이다. 어? 아, 뭐야! 야, 아래로 떨어지는 거였냐? 아, 검문이야? 그렇구나. 없어. <laughs> 근데 저기 X가 엄청나게 많아요. 확인 좀 해볼까요? 나 궁금한데 확인 좀 해볼까? 이게 진짜 검문인가? 자, 간다. 검문이었네? 진짜 검문이었네? 와.
그니까 건물이 뭐 이렇냐? 아이, 쫄아서 나가게 하잖아. X 겁나 많은 거 봤죠? 나만 그렇게 죽은 게 아니라니까? X가 저렇게 많은데. <laughs> 내가 특이한 게 아니에요. 뭐야? 아. 오! 다시 하면 되죠?